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탁안철의 정치 토크 무조건 깐다. 오늘 두 번째 시간 안철수 선생 또는 안철수 후보, 안철수에 대해서 한번, 정치인 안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안철수는 완전 정계에서 철수해야, 정계 퇴진하는 것이 여러모로 알맞다, 적합하다, 좋다, 최적이다, 그런 내용으로 한번 간단한 논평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씨가 철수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 네 가지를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시대 정신에 맞지 않습니다. 새 옷이 아니고 헌옷이에요. 재활용하기에 조금 조금 애매한 아주 헌옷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힘차게 힘차게 물레방아를 돌려야 하는데 지나간 낙엽 같은 물이 물레방아를 힘차게 돌리지 못한다 하는 만고불변의 진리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안철수의 생각은 그 당시 이명박 박근혜를 거치면서 이명박 시대죠. 질곡 같은 정말 나라가 너무너무 답답한 그런 상황에서 아주 참신한 생각을 가지고 나왔다 하여 아주 들불이나 열혈, 아주 열화와 같은 국민의 환영과 관심, 지지, 사랑 등을 받았다고 봅니다만, 까보니까 안철수 생각, 안철수 정치개혁 등이 너무 허망하거나 실현 가능성이 없거나 혹은 보수적 정파의 생각과 별로 다르지 않는 것도 있고, 뭐가 물불을 가리지 똥오줌을 가리지 못하는 옥석 구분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였다. 따라서 지금 돌이켜보면 개혁적이지도 못했고 감동적이지도 못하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금의 한국의 정치 또는 한국 사람들의 감각, 정치 지식, 기대 수준 등은 개혁 입법 완성 등을 통해서 세계 최고의 수준이며 그런 세계 수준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서도 우리는 최고의 제도와 최고의 수준 높은 시민들로 구성되어 있는 아주 이상적인 ideal state, 이상적인 국가다. 이렇게 우리는 세계에 당당하게 자랑하고 다닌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안철수는 이제 구태가 되었어요. 구태의연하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만은 이와 같은 갑자기 높아진 SNS를 통해서 또 정치적인 상황 단련을 통해서 깨시민이 되었죠. 아주 깨어난 훌륭한 시민들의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고 감당하지 못하며 리드할 수 없다. 첫 번째 결론, 철수 이후 시대와 맞지 않고 안철수는 뒤떨어졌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clears throat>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현실의 벽이 너무 높았습니다. 두 차례의 대선 기회 훨훨 날려버렸습니다. 잡지 못했어요. 마치 줄 떨어진 연이 하늘 높이 도망가는 것과 같은 형국이었습니다. 대권이라는 건 기회가 쉽게 오지 않습니다. 놓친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떠나간 내님 다시 오기 힘듭니다. 옛날 우리 60, 70, 80년대는요. 대형 지도자급이 양성될 수 없었어요. 박정희 철권 통치하에 2인자도 힘들고 야당 지도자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삼김시대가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었죠. 그래서 한번 떨어지면 또 조금 쉬었다가 재차 권토 중래의 꿈을 기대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시각각으로 좋은 인재들이 계속 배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업데이트가 계속되고 있어요.
옛날 그 구닥다리 컴퓨터로 경쟁이 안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좋은 기회를 이미 놓쳤기 때문에 제3, 제4의 기회는 더욱 힘들다. 세상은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김대중 선생이나 김영삼 선생처럼 나에게 기회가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 아주 순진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사회 역사적인 부분 아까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개인, 인물에 대한 부분을 집중 검토해 보겠습니다. 안철수의 인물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후득하고요. 또 학력이라든지요. 배경 자체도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재산이나 또 집안이나 또 학력이라든지 지방, 출신 지방을 따져봤을 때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대선 토론에서 우리가 경험했듯이 그 사람의 진정성, 진실하냐? 이것은 상당히 물음표가 많았고요. 말빨이 좋아야 합니다. 말빨이라 하면 물론 논리와 지식과 진정성이 같이 삼위일체가 되어야 되겠지만 타고난 부분도 있고 센스도 필요한 것입니다. 제가 갑철수입니까? 뭐 이런 이야기라든지 너무 괴롭히지 마십시오 라든지 이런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책임감 있고 뭔가 이끌고 가는, 돌파해내는 그러한 강력한 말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의 개인적으로 따르는 세력이 없어요. 개인적인 정치 철학 텅텅 비어 있어요. 리더십 별로 없어요. 카리스마 죽었어요. 돈은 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모든 것을 상쇄하고 커버할 정도는 안 됩니다. 운이 좋아서 보수 통합 후 황교안 등을 누르고 차기 대권 후보가 된다 해도 잘 보시죠. 1대1의 그런 진영 간 싸움이 될 수 없습니다. 이제 너무 기울어져 버렸다 이거죠. 여권이 너무 강합니다.
자, 대권 잠룡 볼까요? 이낙연 후덕하죠? 조국 멋있죠? 이재명 명쾌하지 않습니까? 추미애 추상 같죠? 정세균 나름대로 똑똑하죠? 유시민 브레인이죠? 자, 누가 해도 대통령을 해도 전혀 이상할 것 없다. 이러한 막강한 잠룡 대권 후보군에서 엄청난 경쟁을 통해서 단련된 자 후보, 여권 후보가 나타난다면 예수님이 오셔도 대항하기 힘들고 공자님 이순신이 나와도 힘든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안철수 후보는 그동안의 정치 여정에서 국민 2명 중에 1명을 무조건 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문파, 말하자면 문재인 지지하는 사람들로부터 굉장한 혐오감, 아주 비호감을 심어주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 자신을 싫어하는 10명 중에 5명이 나를 싫어한다. 도대체 어떻게 하여 과반수를 획득하겠습니까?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 남은 5사람이 나를 다 지지한다는 그런 보장이 어디 있나요? 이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따라서 그동안의 행적이 너무나 많은 적군들을 양성해 놓았기 때문에 그것이 현실적 적군이든 심리적 적군이든 상관없습니다. 너무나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너무 전쟁 전투를 치르기가 어렵게 돼 있다. 심지어 지난 총선에서 전라도 지방에서 굉장한 지지를 주었지만 지금 이제 없습니다. 이제는 고립무원한 상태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혈혈단신으로 단기 필마로 적군을 돌파, 적진을 돌파해야 되는데 그건 무리죠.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이 탁안철 정치특강 무조건 깐다 제2편에서는요. 안철수, 정치인 안철수는 안철수 철수 안 하겠다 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소신을 굽히시고 무조건 철수! 보수 진영의 대권 후보가 되어본들 2등은 의미 없습니다. All or nothing 게임이기 때문에 전부를 취하느냐 모조리 일러냐 하는 정치의 준엄한 아주 냉엄한 현실을 직시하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